FIFA 프리킥 챌린지 삼십삼 라운드 시작합니다. 이번 라운드도 프리킥 장인들이 많이 찾아주셨는데요. 십 위는 자집중님입니다. 삼십 미터를 기록한 레반도프스키야. Near post 원바운드 큐디 프리킥으로 시작을 알립니다. 영 점 육 미터 전진해서 삼십 점 육. 밤호두님께서 구 위를 기록합니다. 엘에이치 클래스 리오넬 메시. 프리킥 벽이 지금 고개만 안 돌렸어도 막았을 것 같은데요. 프리킥 챌린지에서 은쿤쿠를 보내요. 삼십일 점 이 미터를 기록한 나는 첼시 팬님 팔 위 기록합니다. 오, 높은 궤적에 완벽하게 감아차는 프리킥 너무나 멋졌고요. 오늘은 이 다관왕이 많습니다. 바모두님께서 일단 이관왕 차지했고요. 엘에이치 클래스 메시입니다. 삼십이 점 이 미터 아슬아슬하게 프리킥 벽을 비켜가네요. 전 리버풀 레전드 현 에이브이 감독 제라드입니다. 자집중님께서 이관왕 차지했습니다. 삼십이 점 삼 미터 육 위 기록합니다. 갑자기 기록이 껑충 뛰어올랐습니다. 삼십오 점 삼 미터를 기록한 콩고 드록바님입니다. 아, 이건 말이야, 디마리아 골이란 말이야. 자집중님께서 또 등장했습니다. 삼관왕입니다. 메시도 세 번 연속 등장했고요. 삼십육 미터 어마어마한 비거리를 보여주며 사 위 기록합니다. 무려 삼십구 점 이 미터를 기록했습니다. 강화 진짜 안한 다시님 삼 위 기록합니다. 기분도 좋은데 살라 오카 도전 한번 가시죠. <laughs> 깜짝 놀랐습니다. 자집중님 다시 한번 등장. 사관왕에 성공합니다. 야, 또 메시인데요. 이 정도면 그냥 메시 자가 네, 빙의된 것 같아요. <laughs> 프리킥 챌린지 삼십삼 라운드의 영광의 우승은 타디치가 차지했습니다. 나는 첼시 팬님 사십일 점 삼 미터 어마무시한 비거리를 보여주며 당당하게 일 위.
Now that I've been put through, I never got anyone's help. I had to do it all myself.